안녕하십니까. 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군 감곡면 원당 1리 이장 김익환입니다. 원당 1리는 음성 이천 간 3번 국도에서 이천 방향으로 지하 통로를 지나 1km 정도 가면 나오는 마을입니다. 마을 뒷산이 용의 머리와 같다고 하여 승천한 용의 전설에 따라 용머리 또는 용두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전통마을 이름이 용머리, 용두늪, 구룡들 등 용자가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아 용의 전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원당 1리는 서쪽으로 응천 하곡의 넓은 평화지대가 펼쳐져 있으며 동쪽으로는 낮은 구릉의 산지가 있어 천혜의 농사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을로 들어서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복숭아 과수원들입니다. 주민 대부분은 복숭아를 재배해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벼농사와 인삼 재배에 종사하고 있으며 일부는 직장에 다니는 등 다양한 직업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당 1리는 현재 남자 89명, 여자 98명 등 모두 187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으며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다른 농촌 마을과 달리 노인 인구가 많지 않고 아동과 대학생을 포함한 청년과 장년이 절반이 넘는 활기찬 마을입니다. 자연마을로는 원댕이와 새터, 뒷벌과 용머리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당 1리의 자랑거리는 감곡면 40개 마을을 대상으로 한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에서 최우수 마을로 선정된 것입니다. 저희 마을에는 뚱딴지 공작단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공작단은 자기만의 예술적 재능을 키워 마을을 꾸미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폐품으로 화분이나 벤치도 만들었고 마을 담벼락에는 벽화를 그려놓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원당 1위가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사업을 진행을 하셨던 걸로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사업은 어떻게 진행됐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처음에 원인은 동네에 돌아다니는 파레트라든가 비료를 싣고 파레트 등이 지저분하게 널려져 있어서 그거를 활용해서 무언가를 만들자. 그러면 동네도 깨끗해지지 않을까 해서 뭐 쓰레기 소각장, 쓰레기 수거장, 그리고 그걸로 화분 등을 만들면서 시작된 것이 뚱딴지 공작단입니다. 원당 1리에는 교량이 있는데 이 교량은 경기도 이천시 율면과 감곡면의 경계를 이루는 하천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와 주민 모두는 더 살기 좋은 원당 1리, 아름다운 원당 1리를 가꾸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저희 원당 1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